최근 한국 연예계에서 이찬원의 따뜻한 마음과 의미 있는 행동이 큰 주목을 받고 있다. 그는 최근 한 인터뷰에서 부모님의 건강을 돌보기 위해 병원 근처에 3층짜리 집을 구입했다고 밝혔다. 이찬원의 결단은 단순히 효도의 차원을 넘어서 그가 얼마나 부모님을 깊이 사랑하고 있는지, 그리고 가족을 위해 얼마나 많은 것을 희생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를 잘 보여준다. 이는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주며 특히 젊은 세대에게 가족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고 있다. 이찬원의 집 구입은 그의 부모님이 건강이 좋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된 후 부모님이 병원에 쉽게 갈 수 있도록 돕기 위해 선택한 결정이다. 이찬원은 인터뷰에서 부모님이 필요하다면 언제든지 병원에 쉽게 갈 수 있도록 도와주고 싶다 고 말했다. 그의 말 속에는 부모님에 대한 깊은 애정과 배려가 담겨 있다. 병원 근처에 집을 구입한다는 것은 결코 간단한 결정이 아니다. 그만큼 이찬원은 부모님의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으로 부모님을 돌보겠다고 결심한 것이다. 이찬원은 자신이 얻은 성공과 재정적인 여유를 부모님을 위해 아낌없이 쓰고 있다. 그가 구입한 집은 첫눈에 반할 정도로 아름답고 고급스러우며 부모님을 위한 세심한 배려가 곳곳에 묻어있다. 이찬원의 친구이자 가수인 이부진 회장은 이 집을 방문한 후 이 집은 정말 아름답고 아늑하다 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이찬원의 집은 단순히 하나의 거주지가 아니라 부모님을 위한 사랑과 감사를 담아낸 특별한 공간이다. 이찬원은 부모님이 저를 키우느라 평생 고생하셨고 그래서 저는 그들에게 최고의 것을 바치고 싶다 며 자신의 마음을 솔직하게 드러냈다. 이 말은 그가 얼마나 부모님의 공로에 대해 고마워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들을 위해 무엇이든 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을 잘 보여준다. 이찬원은 자신이 부모님을 위해 한 일에 대해 자랑하지 않고 겸손하게 이야기를 전하며 대중과 소통한다. 그의 이 같은 태도는 대중들에게 그가 얼마나 진실되고 착한 사람인지를 더욱 부각시킨다. 이찬원은 종종 자신의 가족이 겪은 어려움에 대해 언급하며 음악에 대한 열정을 추구할 수 있도록 가족이 자신을 어떻게 지원했는지에 대해 감사의 말을 전해왔다. 그는 항상 부모님을 자랑스럽게 만들고 싶었다 고 말하며 그가 가족에 대해 얼마나 큰 책임감을 가지고 있는지를 잘 보여준다. 이찬원의 말 속에는 부모님을 위한 헌신과 사랑이 묻어 있으며 그의 음악에 대한 열정 또한 가족 덕분에 더욱 깊어졌음을 알 수 있다.
이찬원의 효도는 단지 개인적인 의미를 넘어서 현대사회에서 점점 더 희귀해지고 있는 가족 간의 깊은 유대와 사랑을 다시 한번 강조하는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다. 많은 젊은이들이 자신들의 꿈과 목표를 추구하면서 종종 가족을 잊고 살아가는 경우가 많다. 이찬원의 이야기는 이러한 시대의 흐름 속에서 가족에 대한 사랑과 배려를 다시 한번 떠올리게 해준다. 그는 부모님을 위한 집 구입을 통해 단순히 효도를 실천한 것이 아니라 가족 간의 사랑과 유대의 중요성을 대중에게 각인시켰다. 이찬원의 이야기는 단지 가족의 가치를 되새기게 하는 것에 그치지 않는다. 그가 부모님의 건강을 위해 병원 근처에 집을 구입한 이유는 또한 건강에 대한 중요성을 강조하는 메시지를 담고 있다. 이찬원의 행동은 많은 사람들이 가족의 건강을 돌보는데 더 많은 관심을 기울이도록 유도한다. 건강은 우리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중 하나이며 이를 돌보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다. 병원 근처에 집을 구입하는 것처럼 작은 행동만으로도 큰 차이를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을 이찬원의 사례가 잘 보여주고 있다. 이찬원의 효도와 사랑은 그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진정한 아티스트이자 존경할 만한 인간임을 잘 보여준다. 그의 가족에 대한 사랑은 그가 이룬 성공과 별개로 사람들에게 진정한 감동을 주며 그의 이미지를 더욱 깊이 각인시킨다. 이찬원은 여전히 겸손하게 자신의 성공을 대중과 나누며 그가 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는지를 스스로 증명하고 있다. 이찬원의 최근 소속사에서 진행한 특별한 꽃다발 선물 이벤트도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었다. 이찬원은 물고기 뮤직 소속사와의 긴밀한 관계 속에서 큰 성장을 이루었으며 그가 소속사와의 전속 계약을 해지하려는 것 아니냐는 추측이 일기도 했다. 그러나 신정훈 대표는 이와 관련해 이찬원과 나는 지난 10여 년간 긴밀한 관계를 맺어왔다. 며 이번 이벤트가 그에 대한 감사와 축하의 의미로 진행된 것이라고 밝혔다. 이찬원은 최근 단독 콘서트에서 큰 성공을 거두었으며 이 이벤트는 그가 그동안 쌓아온 노력과 성취를 인정하는 중요한 의미를 지닌다. 이찬원의 단독 콘서트는 상업적, 예술적으로 큰 성공을 거두며 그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대한민국 최고의 아티스트로 자리 잡는 데 중요한 계기가 되었다. 그의 공연은 매번 전석 매진을 기록하며 팬들에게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했다. 이찬원은 공연을 통해 기존 트로트 스타일을 넘어서 다양한 장르를 소화하며 그가 가진 음악적 스펙트럼이 한층 더 넓어졌음을 팬들과 대중에게 입증했다. 이번 전국 투어의 성공은 그 혼자만의 힘이 아닌 스태프와 팬들의 열렬한 응원 덕분이었다. 이찬원의 성공은 단지 그가 음악적 재능을 지닌 아티스트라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는다. 그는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여정 속에서 그들의 기대와 응원을 하나로 모아 큰 성과를 이루어낸 것이다. 이에 보답하는 의미로 소속사는 이찬원에게 최고의 이벤트를 준비했고 팬들 역시 그가 더 큰 무대로 나아가길 응원하고 있다. 이찬원의 전국 투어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는 공연을 마친 후 새로운 앨범 작업과 더 큰 무대를 향한 준비를 할 것이다. 팬들은 그의 여정을 지켜보며 그가 앞으로도 큰 성공을 거둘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다. 이찬원의 이야기는 그가 이루어낸 성공뿐만 아니라 그의 가족에 대한 깊은 사랑과 배려를 통해 사람들에게 더 큰 울림을 주고 있다. 그의 성공은 단순히 트로트 장르의 아티스트로서의 성공을 넘어 가족 간의 사랑과 효도의 중요성을 널리 알린 중요한 사례로 남을 것이다.